닉네임 퀸세븐님이 퀸세븐 바로 뜨셨네.
일곱 개 하겠습니다.
아, 닉네임 비슷하네요.
네. 다섯, 다섯
오입니다.
저거 업을게요.
칸. 프로도 없고. 이게 업으면 엄청 유리하다. 근데 잡히면 한 방에 골로 가네. 니 몇 떠야 되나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떠, 사, 사, 사,
이러면 몇인가요? 삼이 사예요.
사예요.
사, 아, 사.
네.
에이스는 일.
따라가겠습니다. 네. 네.
추격 잡으러 가고.
근데 저게 하나로 두 개 잡을 수 있는 거예요?
어, 그치.
음, 음.
아,
아, 무서운데?
윷놀이, 그건 윷놀이랑 똑같아.
윷놀이랑 같이.
음.
삼입니다.
삼.
<laughs> 애매한데?
와, 가시권이야.
그거 삼 갈게요.
그 바로, 바로 오시면 돼요.
하나, 둘, 셋. 일입니다.
어, 네.
한 칸, 삥. 한 칸. 그, 아, 바로 앉아서 하면 돼요.
평가 해놨어요.
한 칸 가겠습니다.
이제 시작했어.
한 칸이요.
평가 해놨어요. 금방 시작했어.
저 앉아서 바로 하면 돼요.
어디 갔냐? 어디 있죠?
삼입니다.
아,
삼.
그 다음 여기 드리면 되는 거예요.
음, 프로도 삼.
이걸로 갈게요.
네.
새로운 말 출발.
하나, 둘, 셋.
말을 저 어피치로 바꾸죠.
음.
응.
네.
어피치
팔입니다.
여덟 칸.
네?
음.
칠입니다.
잭 세븐, 이번엔 잭 세븐 일곱 칸.
잡겠습니다.
네.
어피치 잡고 한 번 더.
칠입니다.
일곱 칸. 무지 일곱 칸.
안 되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.
잡나?
못 잡나요?
못 잡지.
다시 하시겠어요?
Surrender.
오, 잡혔다.
아,
이 잡으셨어요?
잡았다. Surrender 잘 썼네.
네.
와, 이거를.
한 번 더 드릴게요.
한 번 더.
네.
더블 킬 하고 한 번 더.
이입니다. 이.
두 칸. 무지.
사, 삼이구나.
음, 저건 삼.
이걸로 가겠습니다.
새로운 말 두 칸.
구.
내슈, 내추럴 라인 한
한 번 더,
네.
번 더.
한 번 더 바꾸고 결정할게요.
오입니다.
일단 요거 잡을게요. 요걸로 오 잡.
이걸로요.
이걸로 괜찮.
네. 그리고 이거는 쓰신 거고.
네. 한 번.
일.
이거 몇이지? 여섯 칸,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여덟 칸. 아, 그거 한 칸 가고요.
일로 한 번 더.
네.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저거 뭐지?
한 번 더 줘. 카드 한 번 더 줘야 돼.
카드 한 번만 더 받을게요.
음, 한 번 더 줘. 일로 밟았으니 빨간 거 밟으면 한 번 더요.
어,
구 남았지 아직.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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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 남았으니까 이
네, 구는 아직 안 썼어요. 요거를 아홉 칸으로 엎고,
없고,
이름 한 번 더해요?
아니야.
아니죠.
아니요.
구로
아, 어, 어.
네, 두 칸, 네, 두 칸하고 요거 두 칸을 갈게요.
어, 없는 건 중복 혜택 없고 두 칸 내려오고.
이렇게 할게요.
예.
구제주 JPT 펍에서 유카라로 satellite 하고 있습니다. 다섯 칸.
오입니다.
오, 어피치.
삼, 사, 오.
무지.
삼.
어, 잡겠습니다.
음.
하나, 둘, 셋.
세 칸.
네.
네.
어피치 잡고. 내추럴 라인 한 번 더.
네.
내추럴 라인 한 번 더.
일.
구 일. 무지 구 일.
음, 이걸로 빨간색 아홉 칸 가고
음, 일.
네.
한 칸 추격하겠습니다.
어, 밟으니
이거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네, 네.
이걸 이렇게요?
오, 오, 안, 음.
그 빨간 거 밟았으니까 한 번 더 밟았다.
밟으면 한 번 더 했는데 알고 있지?
아,
아, 구로
아,
몰랐어요.
밟았잖아.
몰랐어?
아,
아니, 일로 밟으면 한 번 더였는데.
그러니까 얘 구로 밟았기 때문에.
어, 그건 한 번 더 아니야.
네.
예.
아, 그래?
아마
음, 구로 밟은
네, 구로
일로,
거, 음.
밟으면
예.
아.
저거 일 갔으면 한 번 더였거든.
음, 아, 그걸 몰랐어요.
음.
까먹었어.
음.
저 이거 쓸, surrender 쓸게요.
쓰시겠어요? 네.
서렌, 퀸잭, 망통. 네 칸.
사입니다.
야, 어차피 밟아도 퀸잭 들어왔었어.
네,
<laughs> 망통이었어. 저게 나왔을 수도 있었, 방금.
네 칸 여기로.
네.
저기 한 칸 꺾는 게 안전하거든.
하나, 둘, 셋, 넷.
네. 그래서 꺾은 거긴 한데.
다섯 칸.
어피치 다섯 칸.
네.
다,
네.
삼, 사, 오 잡으신 거예요.
음, 무지 잡고 한 번 더.
잠시만요. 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.
망통.
망통입니다.
아구찜, 망, 망통.
쓰시는 거예요? 네.
Surrender 한 번 더. 서렌,
서렌더 쓰시고.
며칠
내추럴 라인 한 번 더.
한 번 더. 네.
좋았다. 일 나오면 잡히고.
어.
구, 이.
이입니다. 구, 이.
어, 어피치 구, 이.
대장으로 구하고 이 갈게요.
아, 한 번에요?
대장, 대장말 출동 구, 이.
구, 이, 이렇게 갈게요.
대장말은 대장끼리만 잡을 수
나만 견제하는 거야.
그게 아니라 한 개 내 뒤에 있는 게 한 개 대장이 아니잖아.
있어요.
대장 저기 있는 거.
맞죠? 아니, 자고 있었어. 딱 자고 있었어.
망통입니다.
망통.
이거.
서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.
넘길게요.
네, 넘기겠습니다.
여기, 음,
네.
턴 넘겼어요.
네.
음. 무서운데, 이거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.
사.
네 칸.
한번 더 하면
프로도 네 칸.
여기, 여기서 한 번 더 할게요.
네.
오, 빨간 거 밟았다. 제일 좋은 거 떴다.
그러면은 하고,
네.
한 번 더.
여기서 잘 따야 되는데.
사.
네 칸, 또 네 칸. 프로도
요거 네 칸 갈게요. 네.
네. 하나, 둘, 셋, 넷.
도망가고. 야, 안정권이다, 저 정도 가면. 내추럴 뜨지 않는 이상.
팔.
네 칸, 여덟 칸. 어피치 여덟 칸.
내려갈게요.
이거요?
예.
추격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한 번 더.
한 번 더. 야, 잡힌다.
오, 쉣.
잡힌다, 잡힌다. <laughs> 잡힌다.
대장말이잖아.
아, 또 잡히나, 나 어제에 이어서?
사 뜨면 잡,
어.
육.
여섯 칸.
저걸, 예, 여섯 칸 갈게요.
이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예.
자, 이제 무지
받아놔야겠다. 밑에 있는 거.
<laughs>
칠, 일곱 칸. 무지 일곱 칸. 추격 하나.
아홉 개여야 되는구나.
음.
참질 못 잡고.
어.
무지 아홉, 일곱 칸.
일단 추격하겠습니다.
어,
이거요?
네.
추격. 두 마리 잡으러 갑니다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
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.
자, 프로도,
이거 두 장이 아니고.
제발.
프로도 출, 출 하나? 아, 사.
네 개.
아, 진짜 애매한데, 이거는.
<laughs> 진짜 애매하다.
<laughs>
그럼 누가 일 나오면 잡히는 거 아니야?
어, 저기 서 있으면 안 돼.
근데 일 확률이 제일 높아가지고.
엄청 많이 나와. 예, 경우의 수가 많아, 일이. <laughs>
Surrender 쓸게.
서렌.
네.
어,
박스 나오면 큰일 나요. 투 박스 나오면 큰일.
삼.
삼 더 안 좋아졌다.
어.
<laughs> 어,
네. 어, 이거 말은 제가 할게요.
어, 어, 죄송합니다.
말은 딜러만
네.
그 사보단
죄송,
움직입니다.
낫다.
<laughs>
죄송합니다.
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어, 어, 맞네. 사보다 낫네.
사보단 낫지.
어. 일로도 잡히니까. 어.
어, 팔?
여덟 칸.
네.
팔은 여기야.
어, 음.
어피치 팔. Surrender 잘 썼네. <laughs>
한 번에 잡힐 때.
어피치 여덟.
팔 붙일게요.
네.
시, 신규 말 출동. 말 네 마리 게임입니다. 한 마리는 대장말. 대장끼리만 잡을 수 있어요.
한번 텐 페어 뜨자.
에이스 텐 일.
일, 오.
일.
한 칸. 무지 한 칸.
일단 한 칸 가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.
한 번 더, 한 번 더.
네.
빨간 거 밟았으면 한 번 더.
사.
이 파켓 사.
저거 다 가겠습니다.
내려가고.
네.
오입니다.
오, 요거 나갈게요.
네.
졸업.
<laughs> 헐레벌떡 나가시는데.
힘들게 두 마리, <laughs> 두 마리 진짜 힘들게 졸업.
무서,
어제 사고 나 보니까.
어.
아까도 잡혔어요, 두 마리.
<laughs>
아, 진짜요?
<laughs> 좀 전에 잡혀가지고.
아, 맞네.
일입니다.
이, 구, 한 칸.
저거 빨간 걸로.
네, 가셔서 한 번 더
아, 잘못했다.
한,
Surrender 썼어야 되는데.
드릴게요.
한 번 더. 빨간.
Surrender 썼어야 되는데. 아홉 칸이면 잡을 수 있어.
턴 바꾸는 것도 엄청 중요하다. 서렌
육입니다.
아니, 그리고 아홉 칸을 잡을 수 있었어서 surrender 썼어야 되는데.
쓰면 턴이 바뀌거든. 어, 어. 음, 음, 여섯 칸.
저거, 예, 또 빨간 걸로 이동해서 한 번 더.
이거요?
어, 오, 한 번 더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네.
야, 세 마리가, 야, 제일 좋은 자리에 위치, 위치하고 있어.
그러니까
역전 나올 수도 있다, 이거.
하나, 팔.
일.
일입니다.
<laughs> 여기 세우면은 네 마리.
음.
<laughs> 야, 야, 이거 처음 본다.
꼭지점.
저거 하나 내려.
이거요?
음. 어피치가 포지션이 좋네요. In position.
일.
일. 무지 일.
일단 저 하나 가서 빨간색.
한 번 더.
네.
빨간 거 밟고 한 번 더. 또 일. 또 일.
일이에요, 이거?
어.
네.
어.
에이스 킹 일.
숙이시네요.
수디, 심지어 수디.
핸드는 좋다.
어허.
일단 제 하나 가겠습니다.
이거요?
네.
내려, 한 칸 내려오고.
아, 근데 제가 있어서 어차피 의미가 없긴 한데.
사.
이거 갈게요.
네.
그 다음에 어피치 차례.
이, 아, 일입니다.
일이다. 또 일.
일.
또 일 떴어요.
이거 하나 내릴게요.
이거요?
한 칸 내리고 어피치. 무지 차례.
점점 더 안전한 곳으로 가시는데요, <laughs> 위치가.
어, 한 칸씩 내려오네.
이입니다.
이. 어, 건이가 보고 있네.
저 빨간색으로 잡히는,
건이. 내추럴 라인.
네, 잡히는 거
못
<laughs>
아니고, 네, 옆에 쓸게요.
잡는 거고 옆에 쓰는 거죠?
그리고 한 장 더 드릴게요.
옆에 쓰고 일반 말이라서 못 잡습니다.
육입니다.
여섯 칸. <clears throat> 무지.
일 등 아니면 의미 없죠?
어, 일 등 해야 돼. <laughs> 제이피티에서 satellite 하고 있으면 유카라로.
일단 나오겠습니다. 네.
이거요. 이거 나온 거 꼭 따로 놔야 되나요?
졸업. 음, 따로 놓으면 돼. 안에서 응원하는 거야, 지금.
음.
<laughs> 쳐다보고 있어.
육입니다.
여섯 칸. 프로도 여섯 칸.
그거 여- 여섯 칸 밖에.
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아, 이거는 아,
망통.
이렇게 합니다. 네, 넘기실게요.
노 서렌. 무지.
망통.
망통. 또 패스. 듀스.
이입니다.
그거 두 칸.
네. 하나, 둘, 팔.
여덟 칸.
저거 되죠.
이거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
여덟 칸.
일 나오면 잡히네.
무지.
육.
여섯 칸.
가겠습니다.
새로운 말 출동. 대장 나중에 쓰는 거란 거지.
네.
육.
여섯 칸.
일단 잡을게요.
잡고 한 번 더.
네. 아.
네 칸. 무지. 아, 프로도.
이거 대장말로 네 칸.
네 칸.
네.
전진.
아, 그런 거죠.
어피치.
아, 일 나오면 잡히네.
육입니다.
여섯 칸.
대장으로 이동할게요.
대장이요.
여섯 칸. 무지.
삼.
세 칸.
출발하겠습니다.
출발.
네.
이거 여- 녹화되고 있나?
네.
어.
삼.
세 칸.
음, 잡을 게 없고.
자, 맨 앞에 걸로 가.
네.
프로도 세 칸. 어, 어피치. 넷, 아, 망통이구나.
망통입니다.
망통.
쓸게요.
Surrender.
쓰시겠어요?
한 번 더. 세로.
팔.
일곱, 아, 여덟 칸.
네.
어피치 여덟 칸.
잘라내더라고요.
이거요?
내리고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
무지. 일곱 칸.
일곱 칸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대장이구나.
다섯, 일곱 말 되고.
무지 일곱 칸.
저 대장 옆으로 보내겠습니다. 얘를.
예요.
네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
못 잡고 옆에 붙어 있습니다.
아, 저걸 대장을 내보내고.
프로도가 <laughs> 프로도가 대장이라서 못 잡아요.
참나.
네.
옆에 붙어 있어야 돼요.
이,
이.
저 앞에 거 가서 한 번 더 할게요.
한 번 더.
네.
프로도 이. 빨간 거 밟아서 한 번 더.
칠.
일곱 칸. 프로도.
저 업을게요.
오, 우와.
한 번 더죠?
한 번 더. 제일 좋은 거 떴네.
네.
되게 잘 어부신다.
어.
<laughs> 거의 육아 돌보미.
어, 오 뜨면 거의 일곱.
일곱 개.
일곱 개 내려갈게요.
야, 거의 끝났다.
오,
<laughs> 오, 빠르다. 어, 피치가 꽁파켓 아니면은,
이거는 어, 어피치가 마당 밖에 나온 사고인데.
어, 꽁파켓 때, 꽁파켓.
에어라인! 에어라인!
야, 꽁은 떠긴 떴다.
삼입니다.
<laughs> 삼.
저 앞에 거 들어갈게요.
이거요?
네.
졸업.
자, airline! Airline! Airline!
니, 너 무지잖아. 이런 나무 위 없어.
Airline 하면 잡을 수 있잖아요.
못 잡지.
왜요?
마, 말이, 말이 없잖아.
말이 서 있어야 돼요.
여기 있어야지. 이렇게 가지. 여기 있어야 돼.
아, 출발선에서 못
어, 한 마리가 있어야
근데
들어갔네.
돼.
일 번에 서 있으면은 저쪽으로도 갈 수 있고 대각선으로도 갈 수 있는 거예요?
응. 어, 어, 다 갈 수 있어.
아, 일이 좋은
여덟 칸 무지.
저 여덟 칸이에요?
거였네.
응.
하나, 둘, 셋, 넷.
무지 여덟 칸.
말이 아직 출발 안 하신 게 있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이네.
프로도 이번 턴에 끝날 수도 있겠다. 서렌칩이 하나 남았어.
할 수 있는 게 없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그냥 이거 나가겠습니다.
출동, 대장말 출동. 일곱 개는 한 칸 밑에야. 아, 여덟 개, 여덟 칸이.
여덟 개네. 예.
아, 맞아요, 맞아. 잘못 봤어요. 대장이 게임 종료 직전에 투입되네.
네, 끝낼게요.
끝. 오가 떠서 끝났습니다. 일 등 프로도
수고하셨습니다.
오호,
홀덤 메인 이벤트 티켓 한 장 드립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방종할게요.